마카스를 소개합니다. 마카스는 UVC 살균 시스템을 갖춘 다목적 살균 시스템입니다. 유브이씨는 지구상에서 자연적으로 존재하기 어려운 빛입니다. 왜냐하면 대기 중에서 대부분 흡수되어 버리기 때문이지요. 유브이씨는 현재 최고 수준의 살균 시스템들 중 하나입니다. 침대를 세척하지 않고 몇 년간 사용하는 것이 과연 괜찮을까요? 건강한 마스크 생활을 위하여. 아니란 생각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유모차에도 필요할 것입니다. 혹시 소파에 앉으면 가려우신가요? 입에 넣어야 하는데 무심히 지나치지 마세요. 마카스는 강력한 삼십 밀리웨버급의 UVC 반도체가 사용되었습니다. 이 반도체들은 모여있기 때문에 더 강력한 살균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파워에 대한 제대로 된 설명이 없는 대부분의 다른 제품에는 겨우 삼 밀리웨버급의 UVC 엘이디가 사용됩니다. 나머지를 유브이에이로 채워버리죠. 소형 전자제품에 태양광 기술이 적용되는 것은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. 게다가 제품의 수명을 늘려주는 터치버튼 시스템하에서는 난이도가 상당합니다. 제품을 몇 달 혹은 몇 년 방치해두어도 배터리가 꽉 차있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저희는 제대로 된 태양광 충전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희의 광충전 기술은 실내 등의 상대적으로 약한 불빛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충전이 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한 번의 가벼운 터치만으로 오 분 뒤에 자동으로 오프됩니다. 처음 버튼을 터치할 때 길게 누르면 한 시간 동안 동작 후 자동으로 오프됩니다. 어떤 모드에서도 동작 중 버튼을 터치하면 즉각적으로 오프됩니다. 유에스비 C타입 충전은 물론이고 충전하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. 마카스는 사 단계의 배터리 정보를 제공합니다. 동봉된 체인과 클램프를 이용하여 낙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Flexible 삼각대 등 다양한 삼각대와 호환되기 때문에 편리성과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강화유리보다 백오십 배 강한 충격에 버틸 수 있는 아름다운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들어졌습니다. 기존에 묻어있던 오염물질로 인한 역오염이 없다는 점도 중요한 부분입니다. 손목시계에, 공갈젖꼭지와 치발기에, 컵과 물에, 핸드폰에, 칫솔과 면도기에, 리모컨도 살균해야죠. 신발과 슬리퍼, 마우스와 마우스패드. 마카스가 평생 도와드릴게요.